나 진짜 운동 안 한 지 한 2달 된 듯.
아, 용병을 할까?
서울 맵이 마음에 안 드는 것만 나오네.
도망가야지.
어, 또 바텐더.
물고기 많이 나오네?
이런.
아,
형상, 어, 뭐야, 이거.
나이스. 안면도.
안 돼. 아니, 이거 뭐죠? 나이스 버프 받았나요? <laughs> 이거 뭐지?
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 어머나.
아, 뭔가 창 던지는 게 왜 이렇게 빠르지?
어? 살려주세요.
와, 이걸 공포까지 노린다고? 욕심쟁인데?
아우, 씨. 좀 그만 튀어라.
얘들아, 조향사 해독기 이상하게 잡아.
어, 몰리게 잡아?
어, 플래시 잘못 썼다.
나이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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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거기, 왜 거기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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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이고, 나만 더 벌리는 거.
루이가 될 수 없음 수준이 저건.
안 돼!
어, 아버지 온다.
절 구하지 마세요.
아니야, 내가 바로 꺼내올 테니까 너 술 마셔.
저, 이거, 베이스예요.
뭐, 만들어야 되는 술 아니야, 저거?
베이스.
미친 거 아니야? 몰랐네, 누나는. 넌, 어머, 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
다른 암호 장치를 해독하세요. 저 형사씨.
이거 해독기 물렸다, 여기 라인에. 조향사 해독기 물리게 잡아가지고.
근데 저기, 뭐지, 저기 분수대 쪽에 하나 있는 것 같은데?
분수대 쪽, 어.
형사야, 왜 일로 왔어?
터널 개고요.
네.
네.
어, 한국인이다.
나였어?
네.
아니, 아니, 자꾸, 이 그냥, 무지성 돌진을 자꾸 까먹네?
자꾸, 자꾸, 자꾸.
<laughs> 네?
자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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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꾸.
왜 여기서 데리고 오냐, 미친 변태야. 어?
어, 설마.
어?
아,
이거 저기도 많이 돌렸는데.
아, 내가 안 죽을 수가 없다, 이거. 진짜.
저 힐만 되면.
나 들면 풍탈인데.
조향사가 달려왔는데요.
어, 조향사 왔다. 내가 빠지고, 조향사 아드 키러 가면 될 듯.
나이스.
나이스. 켜. 조향사 씨, 당장 켜.
오.
터널 개고요.
네. 어머나.
무승부.
야, 비정상이니까 붙어 빨리. 빨리 붙어. 은병아, 아, 그 연두 이거 아대역 봤어? 효과 어때? 귀엽지?
어,
못 본 거 아니야?
됐어요.
소리나 소리 나고 되게 귀여워.